찬송가 사백오십이 장까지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오십이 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닮기 위해 세상에 복기 잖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인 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우리가 주님의 손에 의탁하고 의, 의지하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또한 더 깊은 주님의 은총 안에 거할 수 있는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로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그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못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다본에 사는 딸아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뜨렸음이로다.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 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야사와 메바앗과 디본과 느보와 벳디블라임다임과 기라다임과 벳가물과 벳므온과 그라욧과 보스라와 모압 땅 원근 모든 성읍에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뿔이 부러졌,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어제 본문부터 선포되어진 모압의 멸망에 대한 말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모압이라는 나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자신의 딸과 동침함으로 태어난 첫째 아들의 이름을 따서 붙여진 민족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모압이라는 나라는 다른 나라에 의해서 포로가 되어진 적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십일 절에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기 위에 있고 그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모압이라는 나라는 고원지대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들로부터 침략을 자주 받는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과 역사 속에서 다윗 왕 때에 어, 다윗 왕 때에 모압을 징멸, 징벌하는 장면이 사무엘하 팔 장에 보면 나옵니다. 다윗 이후 모압은 이스라엘의 속국처럼 지냈지만 그 나라는 오랜 시간 평안함을 유지하고 있었고 번영을 누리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모압의 상황을 술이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옮겨지지 않아 그 맛이 그 맛과 냄새가 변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술이 이 그릇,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그릇으로 옮겨지지 않았다라는 이 말은 한편으로는 외세에 의해 침략을 당하지 않음으로 오랜 시간 평안함과 번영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오랜 시간 모압을 징벌하지 않아, 하나님 징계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들의 죄와 그들의 악이 계속적으로 쌓여져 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모압 땅의 죄악이 계속해서 쌓여져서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이 땅, 이 땅에서 행하여지는 죄와 악에 대해서 그분의 진노를 미루시기도 하고 연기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죄와 악이 영원히 지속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을 때 모압의 이 죄, 악, 그리고 그들의 범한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쏟아, 쏟아 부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 하나님의 진노가 모압 땅에 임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이 땅이 황폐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모압이 멸망하게 될 이유 중에 한 가지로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우상 숭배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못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하나님은 먼저 북이스라엘을 예로 들면서 그들이 멸망하게 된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이 죽고 난 이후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라, 남유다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나라는 서로 적대시하면서 전쟁을 하였는데, 이 당시 이스라엘은 성전 제사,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을 중심으로 한 나라이기 때문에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쟁 중에 있었지만 남유다에 속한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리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여로보암은 자신의 백성들이 남유다로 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북이스라엘 영토 가운데 북쪽인 단과 남쪽인 베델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그, 금, 그 금송아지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라고 말하면서 자신들의 백성으로 금송아지를 숭배하게 했습니다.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했다라는 것은 바로 베델에 세워진 이 금송아지를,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금송아지를 숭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우상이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은 자신들이 그들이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믿었던 그 금송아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고, 그리고 그 금송아지로 말미암아 나라가 멸망하게 되고 수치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모압이라는 나라가 멸망하게 되고 수치를 당하게 되는 이유 역시 그들이 그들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고 믿었던 그들의 신 그모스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고 믿었던 그 대상 때문에 그들 자신이 멸망하게 되는 일들은 성경에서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역사입니다. 우리들이 세상에서 의지하고 있는 어떤 대상이 실제 대상은 실제로 어떤 순간에 우리의 피난처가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도 있고 요새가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그 어떠한 것도 모든 상황에서 우리를 지켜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 우리가 의지하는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수치를 당하게 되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기도 합니다. 세상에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요새 반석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들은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모든 상황에서 의뢰하고 의지하는 분이 바로 우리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시기를 축복합니다. 모압 백성들이 섬겼던 그모스라는 이 신은 모압뿐만 아니라 암몬이라는 나라에서도 그들 나라의 주된 신, 주신으로 섬겼던 우상입니다. 암몬에서는 그모스라는 이름이 아니라 몰렉, 그리고 몰록, 밀곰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열왕기하 삼 장을 보면 남유다 여호사밧 왕과 북이스라엘의 여호람 왕이 연합하여 여호, 모압과 전쟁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모압 왕은 자신들이 위기에 처하자 자신의, 자신의 왕위를 이어받을 맏아들을 불에 태워 번제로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모스를 섬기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자신의 자녀를 불태우는 일이었습니다. 자녀를 불태워 드리는 이런 망측한 일은 모압 땅에서만 일어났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도 종종 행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사기에서 보면 사사로 세워졌던 입다라는 사람은 자신의 딸을 번제로 드리겠다라고 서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물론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많은 학자들은 입다가 모압과 암몬의 영향 때문에 실제로 자신의 딸을 번제로 드렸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의 아버지였던 아하스 왕 때에도 남유다의 백성들이 이 그모스를 섬김으로 자신의 자녀들을 불살랐다라고 말하는 기록도 있습니다. 모압은 오랜 시간 외세의 침략 없이 평화롭고 풍요로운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번영이 바로 그들이 섬겼던 그모스 때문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압이 행하고 있었던 악한 행위를 보고 계셨고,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그리고 그들이 의지하고 있었던 그 그모스 때문에 너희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모압이라는 나라가 그모스 외에 또 의뢰했던 것은 바로 그들의 군사력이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압이라는 나라는 높은 고원지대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모압을 침략하는 나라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자연적인 어떤 천연적인 지, 지, 아, 그 요, 요소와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군사력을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들이 의지하고 있는 것, 그리고 사람들이 의뢰하고 있는 그 모든 것이 바로 그들의 수치가 되게 하겠고, 그리고 그 땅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뢰하는 삶은 미련한 것입니다. 그것들은 언제 무너질지 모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의뢰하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뢰하는 그 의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수치를 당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부분들을 의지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우리가 이 시간 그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우리의 삶에 의뢰하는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오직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그분을 의뢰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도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도 주님께 의탁, 의탁하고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우리의 안정감과 우리가 의뢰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시고 보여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모든 길에서 돌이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